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 일 다니엘 백십오 번째 후아유. 구월의 마지막 날이다. 시간 참 빠르다. 오늘도 여느 때와 같이 새벽 세 시간 루틴을 잘 지켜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 마지막 장 육 장을 읽었다. 마지막에 십사 절 말씀에 사도 바울의 고백에 또 감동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시종일관 십자가만 자랑하고 있다. 오직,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높이고 있다. 자신은 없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고 고백한 그의 고백이 진짜였다. 나는 언제나 사도 바울과 같은 이런 경지에 도달할 수 있을까? 물론 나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 알수록 내가 내리는 결론은 이것이다. 점점 사도 바울의 그 마음이 꼭 내 마음과 같은 생각이 든다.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피동형이다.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능동이다. 어찌했든 십자가에 못 박아 나는 없어졌다는 뜻이다. 세상에 대하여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는 뜻이다. 내 안에 여전히 남아있는 여러 가지 욕심들, 세상에 속한 염려, 걱정들 다 십자가에 못 박아야겠다. 그러나 내 능력으로 잘 안 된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애쓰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힘이, 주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내 안에 예수 심장이 얼른 다 회복되어서 나는 없어지고 오직 예수만 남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오늘 하루도 그 소망을 품고 시작합니다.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